안녕하세요. 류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종시에서 하는 제1회 드론 청소년 대회에 찾아왔어요. 저희 아이도 참가할 거고요. 오늘 대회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두루중학교 강당입니다. 제1회 세종특별자치시 청소년 드론 대회를 하고 있어요. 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지금 이게 많이 빠질 거예요.
통과해야 돼, 통과해야 돼, 통과해야 돼.
어린 학생들은 대부분 그냥 갔어요.
가져와요.
오전에 드론으로 연습을 해보다가 오후에 본선 경기를 치르는 겁니다.
다시 가져가서 통과해야 돼.
여기 드론으로 물고기 잡기 대회가 하고 있고요.
이거 통과한 거예요. 요 앞에서 바로 시작하면 돼요.
이쪽은 드론으로 레이싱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쭉 걸어가요. 네.
선장인 선수 35번 선수, 35번, 네, 선장인 선수입니다.
아마 이번 대회를 시작으로 계속 드론 대회가 더 점점 커질 것 같아요. 저거 먹으면.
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수단 여러분 환영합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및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중앙무대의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재 육성에 앞장서고 계신 사단법인 대한청소년스포츠클럽연맹 임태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러다 얘 멈추죠. 불이 멈추면 연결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 오른쪽 거는 4시 방향, 왼쪽 스로틀은 8시 방향으로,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해줘야 돼요. 연결이 끊기면.
계시는 우리 선수는요, 드론 낚시 먼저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드론 낚시 진행 중에 있습니다. 28번 박시영 선수 나오세요.
경기 출전했습니다.
자, 이어서 박채원 선수, 68번 박채원 선수. 스타트, 출발!
네, 박지현 선수 피니시 라인 들어왔습니다. 네.
그 라인을 빨리 패스하는 순간 할 거예요. 3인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다음 44번 선수, 44번? 45번 선수, 거기서 해주세요. 45번.
<laughs>
아니요. 다른 드론 준비해 주세요.
네, 지금 드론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걸 보고 있고요.
저로 꺼주고, 저로 꺼주고.
저희 아이도 참가했고 이따가 학부모도 참가해도 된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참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드론 경기장 모습 보여드렸고요. 네, 아이들이 이게 드론을 여기서 제공하는 걸로 대회를 하는 거라 드론을 미리 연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오전에 연습을 하고 오후에 경기를 치른 걸로 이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네, 드론 경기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